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인천대 의과대학 유치가 수년째 제자리 걸음을 유지하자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서명운동에 나섰으며, 최근 총동문회에서도 적극 나서겠다는 입장이어서 인천대 의과대학 설립 추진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인천시에 따르면 다음 달 초부터 인천e음 플랫폼을 통한 공공배달 서비스가 인천 열 개 군구 전 지역으로 확대되며, 이에 따라 서구와 연수구를 제외한 여덟 개 지자체에서는 배달 서비스 가맹점 모집에 분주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차별 논란이 있는 인천시 장애극복상 조례의 폐지 절차를 밟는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코로나십구 확산과 맞물려 영상물 촬영지로 사랑받았던 인천의 인기가 추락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시 장애극복상 조례를 폐지하기 위해 오는 이십오일까지 입법 예고 기간을 갖는데, 이 조례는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활동이 어려운 환경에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장애인을 발굴하고 시상하는 내용을 담았다고 보도했는데요. 하지만 이천오 년 부상으로 주어지는 상금 오백만 원이 공직선거법 제백십이 조 일 항의 기부행위로 공직선거법 위반에 해당된다는 지적이 나와 제대로 운영되지 않았으며, 장애를 극복하거나 치료해야만 하는 대상으로 바라보는 것 자체가 장애를 부정적으로 인식한 결과라는 주장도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시는 이번 조례가 폐지되는 대신 인천시 포상조례 규정에 따라 매년 모범장애인, 장애인 복지유공자에게 시장 표창을 수여한다는 방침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지난해 인천영상위원회가 촬영을 지원한 작품 수는 모두 백삼십팔 편으로 코로나십구 이전인 이천십구 년 백구십오 편에 비해 이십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작품 편수뿐 아니라 촬영 일수도 급감했다고 전했습니다. 반면 공공영역에서 운영하는 전문 스튜디오를 갖춘 부산과 대전, 전주 등은 인천과 정반대 양상을 보이고 있으며, 중요한 것은 인천과 전문 스튜디오를 갖춘 부산, 대전, 전주의 격차는 올해 더 벌어지고 있다는 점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에서 영상물 촬영이 급격히 줄어든 이유는 언제든지 촬영이 가능한 전문 스튜디오와 같은 촬영 인프라를 갖춘 곳으로 이동했을 것이라는 해석이 나왔으며, 이 때문에 인천도 공공영역에서 운영하는 전문 스튜디오를 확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